네, 지금 시골집에 왔는데요. 혹시 땅에 심어져 있는 시금치를 보신 적 있나요? 아마 시장에서만 사서 드셨을 건데요. 저희 시골집에서는 시금치도 심어서 먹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것이 시금치입니다. 자, 시금치. 이거는 시장에서 사 먹는 거하고는 맛이 비교가 안 돼요. 자, 많이 캐갈게요. 혹시 아이고 나도 맛보고 싶다 하신 분들 댓글 남겨주십시오. 선착순으로 제가 드실 정도의 양을 보내드리지는 못하고요. 저 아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찾아오십시오. 제가 드릴게요. 요즘 시금치가 달아. 맛있어요. 국 끓여도 맛있고 무쳐 먹어도 맛있고 불백이 넣어도 맛있고. 나는 시골에 살아야 된다. 네? 재밌잖아요. 벌써 이만큼. 오. 아이고, 동네 시금치 잔치가 열렸네. 열렸어. 에? 아, 이 정도 많이 캤죠. 뭐 얼마나 많이 캔데요? 시금치도 숫놈 있어요? 아, 시금치도 숫놈 있어요? 뭐 잠깐! 뭔데? 이게 숫놈? 아, 시금치도 숫놈 암놈 있나요? 아, 그러네. 뾰족하네. 어떤 게 더 맛있어요? 이게 숫놈, 이게 암놈이래요. 이 넓적한 게 우리가 먹는 시금치고, 이 뾰족하게 꼭 이상하게 생긴 게 숫놈이래요. 와, 아, 시금치같이 안 생겼네. 약간 뾰족뾰족하게 생겼네. 조금 전에 텃밭에서 캔 시금치입니다. 이제 한번 어떤 요리를 할지 한번 봐보세요. 끓는 물에 굵은 소금 좀 넣어주고요. 그리고 시금치 투하. 이거 진짜 신중하게 해야 돼요. 빨리 넣어야 돼. 빨리. 빨리 넣고 정말 빨리 빼야 돼요. 시금치를 삶는 게 아니에요. 데친 겁니다. 넣었다 그대로 빼야 돼요. 한번 저어준 다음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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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물에 담갔다가 해주고 빨리 찬물에 헹궈. 그리고 바로 찬물로 헹궈주면 우선 데치는 거는 끝! 시금치를 좀 먼저 무칠게요. 깨 넣고 집에서 직접 짠 참기름, 예천이 엄마 비장의 무기, 연두, 그리고 까나리 젓을 살짝 넣어주면 더 맛있습니다. 다진 마늘, 그리고 비벼주세요. 끝! 네, 오늘의 시금치는 그냥 무쳐 먹는 게 아니라 김밥으로 해서 먹을 겁니다. 요즘에 뭐 흔하디 흔한 김밥인데, 요즘 뭐 예전에는 전부 다 김밥에 시금치를 썼는데 어느 순간부터 뭐 판매하는 것도 그러고 전부 시금치 대신에 오이가 들어가죠. 시금치는 뭐 관리하기도 힘들고 해서 편의성 때문에 오이로 하는 곳이 많은데, 저는 시금치 들어간 김밥 좋아합니다. 혹시나 시금치 들어가는 김밥 파는 곳 있으면 알려주세요. 이곳에 만하게. 김에 우선 우엉이랑 계란을 넣고요. 그리고 오뎅, 맛살과 햄, 당근, 그리고 아까 시골에서 직접 해온 시금치 말아줍니다. 그리고 끝! 한번 그럼 먹어볼게요. 완성된 김밥! 속이 꽉 찼습니다. 그리고 김밥의 친구 라면 한번 먹어볼게요. 우선 라면 국물을 한 잔. 아, 뜨거워. 김밥의 생명은 꽁다리. 맛있다. 확실히 사 먹는 것보다 맛있습니다. 오이보다는 확실히 시금치가 더 부들부들하고 맛있고, 집에서 직접 키워서 한 시금치여서 그런지 되게 부드러워요.
잘 먹는 라면. 그럼 오늘 시골에서 캔 시금치 요리는 김밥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창민TV 창민이었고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녕.